돼지띠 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갈려요. 어떻게 보면 삼재긴 삼재인데 어떻게 보면은 삼십 대 이분들은 문서운도 들어오고 직장운도 들어오고 귀인의 문서도 들어오고 어, 이동 변동수가 있어. 그리고 환경이 바뀌고 사람이 바뀐다 그래요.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좌지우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줄을 잘 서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사십 대 이분들은 병오년 말띠 해에는 어, 삼재이긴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인연줄도 들어오고 재혼, 결혼, 뭐 출산 이런 쪽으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본인의 몸을 챙겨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오십 대 어, 이분 신해생 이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악삼재인 것 같아. 왜냐면 인간 사람으로 쳐라, 몸으로 쳐라, 돈으로 쳐라, 돈으로 쳐라 다 그렇진 않아요. 근데 어, 이, 이 돼지띠 이분들이 이제 신의 기운도 많고 여자분들 특히나, 그리고 어, 일찍 가신 분들 이분들도 다시 돌아오고 다시 돌아오고. 왜냐면은 남자분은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나쁜 남자, 아우 있고 까오 있는 사람을 좋아라 해. 겉모습만 보고. 근데 이제는 인연줄도 들어오는데 귀인도 들어오지만 악연이 들어와요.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는 현명하게 또 알아보고 어, 만나보고 이렇게 해서 판단을 하고, 그리고 남자분들은 사고수, 낙상수, 차사고 어, 이런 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뭐 부러지고 다치고 급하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부러지고 이렇게 넘어지고 이런 게 많이 보여요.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하시면 좀 그런 부분도 잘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십 대 이런 분들은 조금 삼재풀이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 왜냐면 예방 접-, 접종이라고 생각하시고 조심할 부-, 부분들이 많으니까 이런 쪽으로 좀 애풀이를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